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건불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주를 벌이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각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주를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 들어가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같이 봅니다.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요엘서 2장은 1장에서 잠깐 언급한 여호와의 날을 본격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메뚜기 떼 재앙은 앞으로 닥칠 더 크고 두려운 여호와의 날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에 임하는 심판은 메뚜기 떼의 재앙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무섭고 참혹합니다. 오늘 본문 1절부터 11절은 그 여호와의 날이 도래할 때 펼쳐질 참상을 말하고 있는데 그 참상은 군대의 침략으로 묘사됩니다. 1절에 보면 시온에서 나팔을 불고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지른다고 합니다. 나팔을 불고 경고 소리를 지르는 것은 적의 군대가 가까이 왔을 때 위험을 알리는 행동입니다. 여호와의 날은 강한 적군의 군대가 침략하는 것으로 묘사되고 있는 겁니다. 이 여호와의 날은 두려워 벌벌 떠는 날입니다. 그리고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입니다. 이 어둡고 캄캄한 날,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은 심판과 죽음의 상징입니다. 여호와의 날은 심판과 죽음의 날로서 공포에 질려 벌벌 떨게 되는 날인 것입니다. 2절 중반부터서는 심판을 상징하는 침략하는 군대에 대한 묘사가 이어집니다. 거기 보면 어둠을 뚫고 임하는 새벽빛처럼 크고 강한 군대가 저항할 수 없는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메뚜기 떼 재앙을 당했는데 요엘 선지자는 그 메뚜기 떼의 활동으로 침략하는 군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부터 9절에서 묘사하는 내용을 보면 메뚜기 떼의 이미지와 군대의 이미지가 혼합되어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군대는 아주 파괴적입니다. 에덴 동산처럼 풍성하고 아름다웠던 땅을 단번에 황폐한 땅으로 만들어버릴 정도입니다. 4절에서 이 군대의 모습은 말 같다고 하는데 이것은 말의 머리와 메뚜기의 머리 모습이 비슷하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이 군대 앞에서 공포에 사로잡힌 모습이 6절에 나옵니다. 그 모습은 마치 해산의 고통을 당하는 여인처럼 온몸을 뒤틀며 괴로워하는 것입니다. 7절로 9절에서 이 군대는 가혹하고 사정없이 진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갑자기 사방에서 인정사정없이 달려드는 형국입니다. 오는 방향과 경로를 전혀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이들의 침략이 더욱 공포스럽습니다. 이 군대가 오는 날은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둘 정도로 공포스러운 날입니다. 그런데 이 무섭고도 잔인한 군대를 이끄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2장 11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11절 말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아멘. 메뚜기 떼의 재앙도 하나님이 보내셨는데 임박한 여호와의 날에 있게 될 무서운 군대의 심판도 여호와께서 앞장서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을 막을 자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여호와의 날이 임하면 아무도 당해낼 수 없는 무적의 군대 앞에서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무서운 심판을 앞두고 대체 무엇을 해야 합니까? 12절로 17절에 보면 다른 것이 아니라 회개를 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12절, 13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장 12절, 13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하나님은 여호와의 임박한 날을 앞두고 회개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회개는 제의적인 회개, 형식적인 회개가 아닙니다. 마음을 찢고 실제 삶에서 돌이키는 진정한 회개여야 합니다. 마음을 돌이키지 않고 그저 외적으로 형식적으로만 하는 회개를 하나님은 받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마음을 돌이키고 실제적인 삶의 변화를 일으키는 참된 회개를 한다면 회복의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은혜롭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입니다. 그러기에 아무리 죄가 크고 그 죄로 인해 무서운 진노의 심판이 이미 선고되었다 하더라도 진실한 회개를 한다면 새로운 소망을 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참된 회개를 한다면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사 심판하지 않으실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확정된 심판을 하시느냐 하시지 않느냐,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는 일입니다. 이미 크게 범죄한 백성입니다. 그러니 이 백성이 회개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심판하실 수가 있는 것이고 그 심판 앞에 이 백성은 아무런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품이 자비롭기 때문에 그 자비로운 성품의 근거에서 소망을 품고 회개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회개한다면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심판의 마음, 심판하고자 하는 뜻을 돌이키실 수 있기 때문에 회개를 한다는 겁니다.
요엘 선지자는 이런 기대와 소망 가운데 전 민족적인 회개를 촉구합니다. 15절 이하에 보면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온 백성을 모으라고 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봤던 시온에서 나팔을 부는 것은 군대의 침략을 경고하는 나팔 소리인데, 이 후반에서 시온에서 나팔을 부는 것은 백성을 성회로 모으는 소집의 나팔 소리입니다. 온 백성을 향해서 나팔을 불어 회개의 자리로 불러 모으라는 겁니다. 이 회개의 자리에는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이 다 나와야 합니다. 나이든 장로들을 비롯해서 어린아이와 젖먹이까지 모으라고 합니다. 평상시 모임에는 제외될 수도 있는 신혼부부, 이제 막 결혼한 신랑과 신부도 나와야 합니다. 그만큼 심각한 비상사태이기 때문에 모든 백성 연령을 초월해서 다 나와야 하는 겁니다. 젖먹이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온 백성이 모여서 죄악을 회개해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17절 말씀처럼 제사장들은 앞장서서 울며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호소를 해야 합니다. 주의 기업인 이스라엘이 이방인들에게 압제와 통치를 받는 일이 없도록 이방인들의 입에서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런 말이 나오지 않게 해달라고 회개하며 부르짖어야 하는 겁니다. 이미 재앙을 당했고 앞으로 다가올 무서운 침략의 심판 앞에서 이런 회개밖에는 피할 길이 없기에 회개를 촉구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앙과 심판 앞에서 유일한 해법은 회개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앙, 하나님이 내리시는 심판은 절대로 인간의 힘으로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대비하고 최고의 대책을 세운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심판하고자 하시고 하나님의 심판의 일을 행하시면 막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 어떤 인간의 대비, 그 어떤 인간의 대책도 허무할 뿐입니다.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앙과 심판 앞에서 살 길은 무엇뿐이냐? 오직 회개뿐입니다. 회개만이 유일한 소망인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인생의 재앙과 재난 앞에서, 또한 전 세계적인 재난 앞에서, 또는 교회의 위기 앞에서 언제나 회개할 줄 아는 그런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적인 방법과 인간적인 해법을 추구하기 전에 겸손히 하나님께 엎드려 회개할 줄을 알아야 합니다. 형식적인 회개가 아닌 마음을 찢고 실제 삶을 돌이키는 진실한 회개를 해야 합니다.
특히 한 개인을 넘어서는 공동체 차원, 전 사회적 차원에서 당하는 재앙은 온 백성이 진실로 회개를 해야 합니다. 그 회개에서 예외인 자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전방위적인 재앙 앞에서는 아이로부터 청소년, 청년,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온 백성이 회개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직자들, 목회자들이 앞장서서 회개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새로운 소망과 회복의 길이 열리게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의 상황도 분명히 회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를 명심하시고 재앙과 재난 앞에서 회개로 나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께서 징벌로 심판으로 내리시는 재앙 앞에서는 오직 회개밖에 피할 길이 없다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방법과 인간적인 대책으로 심판의 재앙을 대비하고 피하고자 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마음을 찢고 회개함으로 심판의 재앙을 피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상황도 녹록치 않습니다. 전 세계적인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인간의 방법을 추구하기에 앞서 하나님 앞에 먼저 바로 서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지 않으면 결코 회개될 수 없는 재앙이라는 것을 깊이 알게 해 주시어서 언제나 주 앞에 겸손히 엎드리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할 것을 회개하고 참된 회개를 보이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특히 주의 교회 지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나와 엎드려 기도합니다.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게 하시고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긍휼을 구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에게 주의 은혜 임하기를 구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 위에도 주의 은혜가 임하기를 구합니다. 이 땅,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온 세계 위에 주의 긍휼과 은총이 임하기를 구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도 늘 주님을 의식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